지금 이거 이기, 만약에 이기면 이제 오 연승.
이기면 오 연승?
네. 이겨야 되는데.
이겨야 되는데.
랄라라.
나랑 붙어보겠다는 건가? 어? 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제발. 힐을 따이다니, 씨. 비겁한 자식. 팀을 부르다니, 씨. 나랑 일 대일 나누기로 한 그 약속은 잊었는가? 사일러스요. 남자도 아니구만. 무리하면 안 돼. 불만 있냐?
되게 공격적이야.
그러니까 말이야. 씨. 왜 이렇게 팀을 사랑하지 않는 거지, 친구들은? 씨. 정말 나쁜 친구들이야.
얘네들 마인드는 대부분 자기가 짱이거든요.
얘 이런 족같은.
간다. 하나, 둘, 셋.
Hello, motherfucker.
와, 씨, 미친! 죽이세요, 형님. 죽여야 돼요.
이건 잡지, 그래도.
나이스.
어.
쭈빼기. 너니?
양악할 생각에 신났는데
쭈빼기 쭈빼기 쭈빼기.
이게 안 되니까 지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진짜. 아, 뭘 자꾸 들어가래.
저처럼 채팅을 봉인하는 게 낫습니다.
<laughs>
논리가 안 통해요. 그냥 무조건 우기는 거지.
우가, 우가.
아우, 왜 안 하냐고 하면서.
아유. 내가 보기에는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.
여기선 그냥 채팅창에서는 눈과 귀를 가려야 돼요, 형님.
어.
이렇게 그냥 저게 사람이 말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<laughs> 고양이가 채팅을 친다.
어. 고양이.
고양이가 그랬어요.
그럼 고양이가 너무 불쌍하지 않을까?
<laughs> 촥?
나이스. 이긴 거지, 한타.
애매하.
들어가라서 들어갔는데 애매해졌네, 되게.
그냥 비겼는데요.
お前はもう 死んでいる。
녹턴 보고 이니시 건데 계속. 아니 뭐 이니시 걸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들어가자마자 죽는 거라서. <laughs> 그냥 이니시 걸고 죽어라 그거구나.
야, 이렇게 말이 많아. 씨. 아, 말 개 많아. 알았어, 진짜.
<laughs> 너무 많긴 하네요. <laughs>
아, 진짜. 씨. 지금 이제 말 안 와?
삐졌다.
<laughs> 진짜.
<laughs> 어, 나를 문다고? 진짜?
어, 이거?
싸우면 이기는데 다 쫄아갖고 도망가네. 봐봐, 싸우면 이기는데. 싸우면 아까부터 저희가 제대로 된 한타에서 한 번도 안 졌는데 애들이 겁이 많아요.
음.
형님 진짜 녹턴이 들어가야 그, 그제서야 이제 들어오는 거야.
녹턴은 먼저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그 상황 봐서 들어가야 되고, 그냥 막 들어가면 나 죽어. 그냥 그냥 꼬라박고 죽는 거야 그냥. 어.
애들이 시키는 게 지금 그거잖아요. <laughs> 꼬라박고 죽어라.
말이 되냐고 그게. 그니까. <laughs> 씨, 자꾸 이상한 걸 시킨다니까.
<laughs>
짜증나게 말이야.
지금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.
어, 뭐야.
何？
막았다.
지금 몇 시인지 아냐?
지금요? 세 시 오십팔 분이요.
에? 새벽 네 시야 지금?
그러니까 물면 이기고 물리면 지는 싸움인데 물려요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유, 막판 졌다. 그래도 사 승 일 패 아니야? 사 승 일 패.
음, 유찬이.
그래도 좋았다. 어. 보자. 배치 완료.
아, 뭐 근데 뭐 오늘 괜찮네요. 이 승 사, 아니 사 승 이 패면
브론즈 티어. 아, 이렇게 랭겜이 끝났다.
배치 끝나면 안 나요.
여기까지 하자. 아, 그만하자 이제. 아, 개 힘드네 진짜.
이블린 이블린 입 터는 거 봐.
어, 힘들었다.
계속 입 털어요. 아, 다 짐승 새끼들 이러고. 근데 제가 딜량 이 등이더라고요. <laughs>
끝까지. 아유 진짜. 아, 고생했다 아무튼. 아, 좀 자야겠다 이제.
예, 수고하세요.
<laughs> 개 피곤하다.